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인환입니다. 이번에도 그 작전적 관점으로 바라본 HLB 2부를 한 번 더 미루고 이 영상을 먼저 올리게 됐으니까 해당 영상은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아티스트 유나이티드, SAMG 엔터, 성도 ENG, 타이거 일본엔 선물의 수익률이 좀 나와서 저는 이제 일부를 매도하고 이제 조금이지만 그 오랜만에 엘비 본주에 대한 그 장투 비중을 늘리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그 블로그 포스팅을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그 아티스트랑 이제 성도는 적지 않은 기간 동안 그 작업 정찰 중인 그 작전 종목으로 분리되다가 최근에 이제 작업이 본격화된 종목으로 변경된 종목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더 보유하다가 매도를 해야 되는데 이래저래 봤을 때 엘비 쪽이 더 효율적일 것 같아서 이제 일부를 매도한 거죠. 아무튼 결론부터 얘기하면 막상 그 엘비의 장투 비중을 그 늘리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그런가 이렇게 좋은 그림을 보고도 결국 망설이다가 금요일 시간 외까지 장이 끝났습니다. 아시겠지만 그 단타 물량은 뭐 자주 들락날락 했는데 장투 비중을 늘린다는 것은 그 현금을 그 장기간 묶어놓는 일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고, 무엇보다 엘비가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이 조금 뭐 그랬으니까, 예. 뭐 제가 원래 생각이 많고 뭐 투자에 있어서는 방어적 전술을 사용하는 사람이라 그런 것도 있지만 이런 그림, 그러니까 이 정도 그림, 뭐 이 정도 분석 결과를 놓고 베팅을 하지 못한 거는 처음입니다. 사실 이런 그림은 그 주식 인생에서 몇 번 볼 수 없는, 그러니까 이제 포카로 따지면은 그림도 맞고 그 숫자 줄도 맞는 스티프를 잡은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그 베팅을 하는 게 맞는 건데, 문제는 엘비를 워낙 오래 지켜보면서 이제 저도 모르게 이제 학습된 그 정서가 참 무섭더라고요. 예. 조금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작전적 관점으로 봤을 때 그 다 준비가 됐어도 내가 매수하면 뭔가 지연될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인 거죠. 포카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 스트레이트 플러시라는 거를 잡고 지는 경우는 그 상대가 더 높은 스트레이트 플러시나 royal straight flush를 잡은 경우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베팅을 하는 게 맞는 건데, 저는 이제 바보처럼 이제 거기서 폴드를 한 겁니다. 사실 엘비는 지금까지 그 좋은 그림을 딱 만들어 놓고 그 하방으로 이제 조진 경우가 여러 차례 있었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단기 지표부터 중기, 장기 그 모든 지표들이 그 상승 스탠바이를 한 경우는 지금까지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뭐 모든 지표가 상승 중일 수는 있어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지표들의 위치는 격차가 크게 벌어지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런데 현재 엘비의 지표들은 그 단기부터 장기 지표까지 모두 그 상승 직전에 스탠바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주식을 하면서 이런 중대형주, 이런 시총 상위 종목에서 이제 이런 그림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그럼 그 정도로 좋은 그림이면 이번엔 진짜다라고 생각해도 되는데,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미 학습된 저의 뇌가 지금까지 없던 그 완벽한 그림이니까 지금까지 없던 완벽한 역행을 보여줄지도 몰라 하는 어떤 의심을 넣어버리더라고요. 결국 뭐 그래서 비중을 늘리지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금요일 밤부터 이제 갑자기 생각이 많아지고 뭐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또 이제 긍정적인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이제 생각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만약에 연휴가 끝나고 이제 엘비가 바로 상승을 한다면, 그러니까 바로 출발을 한다면, 이미 들고 있는 장기 물량과 그룹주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걸로 만족하자. 그리고 원론적인 작전적 관점으로 봤을 때는 내가 안 샀으니까 오히려 이제 상승할 확률이 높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번에도 미쳐서 이제 혹시라도 이제 큰 하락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이제 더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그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여기서는 올라가도 좋고 내려가도 좋은 행복한 그 상황이다로 정리를 했습니다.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예. 기술적 분석을 좀 하는 분들은 분명히 이제 뭐 매수를 했거나 매수 고민을 하셨을 거고, 뭐 또 연휴가 길다 보니까 이제 변수에 대한 리스크 때문에 그냥 보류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반대로 또 이제 추석 전에 뭐가 없었으니까 일단 매도하고 이제 뭐 지켜보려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저처럼 그 장투자분들은 뭐 그러거나 말거나 냅다 이제 홀딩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저에게 있어서 그 주식은 그 단순하게 이제 돈을 넣고 돈을 번다라는 의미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이제 마치 스포츠를 보는 것처럼 재미를 발견하고 느끼는 부분들도 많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그 재미있는 드라마나 다큐를 보는 것 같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는 주식에서 이런 모든 것들을 느끼고 인지하면서 그 인생의 여러 부분을 이제 투영해 볼 수 있는 뭐 일종의 학문이자 뭐 놀이이자 가끔은 이제 쉼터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엘비가 이대로 상승을 한다고 해도 뭐 심지어 이제 뭐 엘비 매수를 고려하면서 매도한 그 다른 종목들까지 동시에 올라간다 해도 뭐 저는 이제 괜찮다 하면서 이제 웃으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셀 수 없이 강조하지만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은 수익의 극대화가 중요한 게 아니라 대형 손실의 그 축소가 우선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못한 거는 뭐 큰 실수가 아니니까요. 예. 그리고 제가 또 주식에 있어서 강조하는 너무 당연한 부분인데, 주식에서 그 모두가 돈을 벌 수는 없습니다. 예. 그 자연의 섭리 자체가 평등하지 않은 그 피라미드 구조이기 때문에 그걸 인정하지 못하면 특히 주식판에서는 그 합리적이지 못할 때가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토끼와 호랑이가 같은 공간에 있다면 둘 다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주식 투자도 자기가 토끼인지 뭐 여우인지 늑대인지 뭐 호랑이나 사자인지 아니면은 이제 뭐 약간 코끼리나 하마처럼 이제 스페셜한 위치인지 그 자신의 투자 환경과 성향 등을 정확히 알고 주식을 하셔야 합니다. 뭐 저는 그 호랑이나 사자 쪽은 확실히 아니고, 예, 뭐 얼추 좋게 얘기하면 뭐 재규어 정도는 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재규어 정도의 수준으로만 먹고 스스로 물러나는 경우가 많고 또 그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엘비가 이제 진짜 잘 돼서 진짜 영화처럼 50만 원, 60만 원 가고 뭐 기적이 벌어져서 100만 원 간다 해도 저는 거기까지 다 들고 갈 생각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아마 거기까지 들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상황을 만들지 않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주식의 메커니즘 자체가 모두가 거기까지 다 홀딩하면 애당초 거기까지 갈 수가 없으니까요. 예. 그래서 뭐 요즘 저는 이제 뭐 꼭 엘비가 뭐 긍정으로 뭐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일처리들이 정확히 되고, 예, 그리고 또 좋은 결과로 간다면 어차피 주가는 그 뭐 시기만 좀 다를 뿐이지 그 실제 그 수준에 맞춰서 그 현실에 맞춰서 이제 방향을 정하고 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부터는 이제 어떻게 하면 그 좋은 자리에서 매도를 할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또 어떻게 하면 제 수준에 맞는 수익을 실현할지를 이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제가 이런 고민을 시작했다고 해서 뭐 이 주가가 갑자기 이제 지금부터 출발한다, 막 급등한다 이런 건 아니니까, 예, 뭐 그런 거는 각자 알아서 판단을 해주시고, 또 이제 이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뭐 주가가 뭐 89,000원밖에 안 되는데 뭐 그런 고민을 벌써 하냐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제는 이제 그런 거를 준비를 해야 또 이게 매수하고 홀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도하는 것도 정말 잘 매도하려면, 예, 미리 준비를 하고 또 계획을 하고 또 분석도 하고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추석 연휴들 보내고 계실 텐데 뭐 명절이라는 게 뭐 즐거운 분들도 있고 안 즐거운 분들도 있을 겁니다. 예, 저는 뭐 사람이 많이 모이는 거를 이제 싫어하기 때문에 명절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뭐 이럴 때라도 뭐 싫은 거 하면서 인내를 배워보자 하는 <laughs> 마음으로, 예, 한두 군데에는 뭐 찾아뵙고 인사도 다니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연휴 잘 보내시고, 예, 엘비가 더 이상은 내려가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통 중국집에서 게살볶음밥을 시키면 그냥 게살이 조금 같이 볶아져서 나오는 어떤 그런 시스템인데, 여기는 이렇게 게살이 그냥 통째로 그냥 딱 발라가지고 이렇게 딱 올라간, 이런 시스템으로 나와서 조금 놀랐습니다. 밥이 괜찮은지 먹어봤는데 훌륭한 수준으로, 예, 제대로 볶았고 짜장도, 예, 꽤 맛있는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게살, 보시면 이거 다리살 쪽 같은데 맛은 있습니다. 맛은 있는데 제가 사실 이런 이제 뭐 크랩 뭐 이런 꽃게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예, 그냥 뭐 먹긴 먹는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 이거 환장하고, 예, 드실 것 같습니다. 이거 볶음밥도 맛있고 짜장도 맛있는데 거기에 게가 올라가나? 아무튼 이번에는 이제 짜장과 함께 이제 볶음밥을 한번 먹어보고, 예. 그 다음은 게살과 짜장을 같이 올려서 먹어봅니다. 예, 게살에는 지금 간이 안 되어 있거든요.
단무지는 뭐 있으니까 형식상 한 개 정도 먹어주고, 또 이제 볶음밥 먹을 때 중요한 게 이제 짬뽕 국물인데 맛을 보니까 어우, 짬뽕 국물도 굉장했어요. 예. 이렇게 짬뽕 국물이 맛있을 때는 이제 밥도 한 숟갈 말아서 먹어보고, 예, 국물도 마시고 합니다.